걱정이 많은 희주.
야, 걷지 마. 절망이야, 지금.
해가 떴어.
뭐가 이렇게 짜?
아틀리에 September 가는 중.
필터 커피를 먹어야 되나? 라떼 먹어야 되나?
어떤가요?
응, 짭조름한데?
그래? 음, 맛있다. 카라멜 버터 같아.
그래?
음,
난 짠맛밖에 못 느꼈는데.
Good?
응, good.
음,
맛있어, 맛있어.
올만한가요?
잘 어울려, 조합이. 먹어봐.
오케이.
빵도 맛있어, 빵 일단.
개념.
돌아와.
아, 왜 웃기지?
따라다니는 거야?
이 거리 너무 예쁜데? 이 거리 너무 예뻐.
이거야?
손 흔들어봐. 너무 예뻐.
뉘하운의 우신 소감.
너무 예쁘고 깨끗하고 <laughs> 여기 살고 싶어요.
Pas på jer selv.
How are you?
All right, guys, we did it. Good job, guys. Got yourself a show here. Here.
There's of course an extra fee. And then 5, you say? And we have the street food market over here.
Right here in the 1600s, try to imagine. Close your eyes, close your eyes, close your eyes. Imagine there shine effect when the sun is out, so it shines bright.
Funny, but I shouldn't laugh, that's all. So, look at this, guys.
너무 예뻐.
Behind me, you've just been baptized.
Here comes the bridge. Turbulence. Some other emotions ranging from surprise, disbelief. That's right.
겁나 맛있어 보여. 생각보다 바삭하지 않네.
어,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그런가? 앉아서 잘 보여.
어? 이 정도면 한국이랑 가격 비슷한 거 아니야?
근데 이거 훈제연어인데? 근데 그래도 이게 made in Denmark야.
어.
얘는?
아, 그래?
얘도?
Made in Denmark 해볼까? 이거 했는데 김씨가 왜 파란색 안 샀어요?
귀여워.
하면 어떡해.
이거. 어. 이거,
지나가니까 예쁘다.
이거 내가 갖고 싶은 이것도 내 wish였는데 김씨가 버스 정류장 의자 같다 그래가지고 못 먹었어. 이것도 이거 두 개도 한국에서 엄청 많이 하는 의자. 그냥 탱톤에서 들고 튀고 싶다. 멋있다. 아니 이거 너무 웅장하다.
아, 오케이. 나갑시다.
식색이 있는 숙소는 진짜 처음이다. 이 위는 어떻게 어렵지 않을 텐데. 아 그러네. 한 손으로 하느라.
너 왜 이렇게 적게 먹는데? 너 커피 안 떠와?
어? 커피?
응.
그래서 사람들이 조식을 꼭 신청하라고 하는구나. 어딜 가던.
어그다, 어그.
야, 심지어 여기 이거 있는데?
어, 이거 오크 있네? 이거 오크가 훨씬 비싸. 4만 얼마야. 이게 뭐야? 아, 코알라인가?
진짜 너무 귀여운데?
택시 돈 받으러 와야겠다.
이건 좀 살만하지 않아?
어, 얼마지? 저기서 아이스크림 돈 먹으면
그지?
<laughs>
갔다 오게 왜?
아니, 근데 신세계 예쁘긴 하잖아. 신세계도 사진 찍을 만해.
완전 싫은데?
어디?
어?
어?
수플레 브레드 여기도 판다.
그러네. 뱅쇼 먹어볼래?
빙쇼 먹어볼까?
어때? 이따 더 추울 때, 간절할 때.
아니, 그거 왠지 트롬쇠에서만 먹을 생각밖에 안 했어. 슬로카토그에.
응.
이거 찾았다.
너무 귀엽다.
13만 8천.
너무 귀엽다. 근데 헤이 구경 너무 많이 했어. 엘베네. 와, 여기 진짜 넓다. 너무 예쁘다. 여기가 찐이네. 여기가 좀 더,
어.
와, 맛있어 보인다.
뭐, 야, <laughs> 깜짝이야. 이거 안에 넣는다?
어, 아, 어.
다 뿌려? 다 뿌려? 뭐 뿌려?
케찹 머스타드.
얘가 머스타드야? 얘가 머스타드야?
아니, 케첩이랑 얘만.
노랑 색깔? 오른쪽?
왼쪽. 우,
불이랑 딱 어울리는데?
맛있겠다.
그치?
어, 이거.
맛있어?
음,
야, 알코올 있는데?
쎄?
어?
쎄?
살짝?
맛있는데?
알코올 향 나지 않아?
뱅쇼보다 좀 센 것 같아.
그치? 약간 알코올 있지?
뱅쇼는 엄청,
어. 그냥 데운 와인인가 봐. 그치?
맛있다, 근데.
맛있어. 핫도그 먹어봐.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내가 먹어본 핫도그 중에 제일 맛있어.
진짜?
와, 오, 예쁘다. Welcome beer.
한번 찍자.
If any of you guys are extra thirsty, I do have an extra one. I see right now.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다.
In Denmark.
Answer, a man who makes beer was enough.
Satisfied. Never satisfied with his beer, and never
이거 영상 저장할 수 있다 그랬잖아. 포즈 해봐.
좋다. 어떻게 하는데?
되는 거 아니야?
어?
찍어야 하는 거니까 앞에서.
Christmas. Where are you from?
Korea.
Where in Korea?
South Korea, Seoul.
Yeah, Seoul?
Yeah.
Oh, nice. I was in Seoul and Busan and Jeju.
Oh, really?
So beautiful. I loved it.
What?
I loved it.
Long, long vacation.
Yeah, yeah.
We also love Copenhagen.
What would you
Thank you so much. 감사합니다. Thank you. 여기뿐이야.
야, 진짜 맛있어. 먹어봐.
근데 그 맛 맞겠지? 한번 마셔봐.
맞지 않을까?
음.
그 맛이야.
맞네. 맛있는데?
너무 맛있는데?
맛있다.
응, 맛있어, 맛있어.
약간 그 피자집 오븐 스파게티 상위 버전?
맛있을 것 같아, 그치?
음.
여기 또 맛있어, 슈니첼. 맛있어. 감자도 맛있을 것 같아, 어떡해?
맛있다.
슈니첼이 괜찮지?
음. 돈가스 상위 버전.
음.
우와.
와. 이거 바이킹인가 봐. 와, 너무 예뻐. 와, 계속 올라가. 오, 막 휘어. 오, 야. 야, 나이도. 야, 잡아. 다 생각보다 무서워 보여. 기구가 우아하게 생겼는데, 우아하지 않아. 오, 야, 화려해. 와. 오. 뭐야, 이거? 에, 뭐야, 이거.
10, 12, 5, 6, 8,
Toad and her ugly son. Many adventures introduced her to the King of Flowers, and they fell in love. She came to love a human.
야, 장난 아니야. 영상이야.
켜질 것 같아.